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에 대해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뭐 세계적인 타이어 회사 이미지가 아주 강하죠.
네, 맞습니다. 근데 단순히 타이어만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요. 음, 생각보다 사업 구조도 복잡하고 최근에 또 여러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먼저 기본부터 좀 짚어보죠. 이게 이천십이 년에 한국앤컴퍼니, 아 그러니까 예전 한국타이어 월드와이드에서 타이어 사업 부문만 딱 떼서 나온 거잖아요. 인적 분할.
네, 맞습니다. 역사는 훨씬 오래됐죠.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올라가고요. 지금도 지주회사인 한국앤컴퍼니가 최대 주주예요. 한 삼십 점 육칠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력은 역시 타이어 제조 판매일 거고요.
그렇죠. 승용차용, 뭐 트럭, 버스용 타이어가 기본이고 요즘엔 또 전기차 전용 브랜드 그 아이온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많이 밀고 있죠.
아, 아이온. 네. 국내에서는 금호, 넥센이랑 해서 거의 뭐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고 봐야겠네요.
네. 삼 사가 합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사실상 과점이죠. 글로벌 시장에서도 순위권이고요.
세계 시장에서도요. 주요 고객사는 어딘가요?
뭐 현대차 그룹은 기본이고 폭스바겐, 포드 같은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이 공급망 자체가 사실 큰 경쟁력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실적 얘기를 좀 해볼까요? 작년, 그러니까 이십사 년 실적은 어땠습니까? 예상치가 있었을 텐데요.
어, 이십사 년 예상치가 매출 한 구조 이천억 원에 영업이익 일조 이천억 원 수준? 뭐 이 정도 기대했었죠.
그 전년도인 이십삼 년 실적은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이십삼 년은 정말 좋았습니다. 매출 팔조 구천억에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 원, 영업이익률이 무려 십사 점 구 퍼센트였어요.
와, 십오 퍼센트 가까이 대단했네요. 이유가 뭐였죠?
많이 봤죠.
역시 핵심은 타이어 부문 실적이겠네요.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나 이익 기여도가 압도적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매출이든 이익이든 타이어가 거의 절대적이죠. 이십삼 년 실적도 결국 타이어 사업이 잘 돼서 나온 거고요. 근데 이제 이십사 년 들어서는 다시 원자재 가격이 좀 오르고 뭐 홍해 사태 같은 것 때문에 운임비 부담도 다시 커지고 좀 그런 불안 요인이 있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큰 축이 있잖아요. 이천십오 년에 인수한 한온시스템, 자동차 열 관리 시스템 사업. 이건 어떤가요? 이것도 꽤 크지 않나요?
네, 맞아요. 한온 시스템, 차량 에어컨이나 히터 같은 공조 시스템, 에이치브이에이씨, 컴프레서 이런 거 만드는데 국내 일 위고 세계 이 위 업체입니다. 꽤 크죠. 이천십구 년에 마그나 쪽 사업부도 더 인수했고요.
주로 완성차 업체에 납품하는 거죠? 오이엠 방식.
네, 오이엠 방식이고요. 근데 이게 음, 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 매출 규모는 상당해요. 한 이조 육천억 원 정도 되니까. 근데 영업이익률이 영 점 팔 퍼센트. 아주 낮았습니다.
영 점 팔 퍼센트요?
정말요? 왜 그렇게 낮을까요?
아무래도 그 친환경차 쪽 기술 개발 중요하잖아요. 특히 열관리 시스템 이쪽에 연구개발 투자가 계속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또 완성차 업체랑 가격 협상하는 문제도 좀 있을 것 같고 뭐 복합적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일반 기계나 금융 만드는 사업도 있지 않나요? 자회사 통해서 하는 것들이요?
아, 네. 한국 엔지니어링 웍스, 한국 프리시전 웍스, 모델 솔루션 같은 자회사들이 있긴 한데 전체 매출이나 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타이어나 한온 시스템에 비하면 아주 작습니다. 실적 기여도는 크지 않다고 봐야죠.
그럼 가장 최근 실적, 이십오 년 일 분기는 어땠습니까?
이십오 년 일 분기 연결 기준으로 보면요. 매출이 약 이조 삼천억 원, 영업이익은 삼천오백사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좀 줄었네요?
네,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시장에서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못 미쳤습니다.
실적이 약간 주춤한 원인은 뭘로 봐야 할까요?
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계속되는 인플레이션 압박도 있고 또 미국 테네시 공장 증설 관련해서 초기에 비용이 좀 들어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인건비도 오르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좀 떨어졌겠네요?
네, 이전 분기들은 십 퍼센트 중반대였는데 이번에는 그보다는 좀 낮아졌죠. 영업활동 현금 흐름 자체는 괜찮았는데 재고 자산이 조금 늘어난 것도 눈에 띄고요.
회사의 재무 상태는 좀 어떤가요? 안정적인 편인가요?
아, 재무 건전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보면 부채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 수준, 굉장히 낮아요. 그리고 현금성 자산도 이조 원 이상 가지고 있고요. 이익잉여금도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아, 안정적이네요. 주주환원은 좀 어떤 편인가요? 배당 같은 거요?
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 배당 성향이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였어요. 뭐 아주 높은 편은 아니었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슈들을 좀 짚어보죠. 이십삼 년에 대전 공장에 큰 불이 났었잖아요. 그 영향은 이제 다 끝났다고 봐도 될까요?
네, 생산 차질은 작년 이 분기부터 거의 정상화됐다고 보고요. 단기적인 실적이나 주가 충격은 이제 해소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금호타이어 공장에도 불이 났었는데 그게 한국타이어에 영향을 주거나 하진 않았고요.
네, 그건 뭐 직접적인 영향은 거의 없었습니다.
최근에 또 뉴스 보니까 한국타이어 회장님 차녀분이 상속세 관련 소송에서 이겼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이건 뭐 경영권이나 주가에 영향이 있을까요?
아, 그건 경영권 분쟁하고는 직접 관련이 없고요. 상속세 관련된 소송이었어요. 뭐 승소했으니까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됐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기업 펀더멘털이나 주가에 미칠 영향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한적일 거예요.
그럼 현재 가장 큰 리스크 요인은 역시 미국 시장 상황이겠네요?
맞습니다. 이게 지금 제일 큰 변수예요. 북미 매출 비중이 이십 퍼센트가 훌쩍 넘거든요. 그런데 당장 팔월부터 자동차 부품의 추가 관세 이십오 퍼센트, 이게 예정되어 있고 시월부터는 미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이 폐지됩니다.
와, 이십오 퍼센트 관세에 보조금 폐지까지.
타격이 크겠는데요. 특히 전기차 타이어 아이온 판매에는 직격탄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아이온이 그래도 고가 제품군인데 판매 둔화 가능성이 커지고 관세 부담은 고스란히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죠. 그래서 증권가에서도 하반기 영업이익 감소를 예상하는 시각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북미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이 리스크 관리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어, 상황이 좀 어렵네요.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나 투자 포인트라고 할 만한 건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천연고무 같은 원재료 가격이 좀 안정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꾸준히 제품 가격, 그러니까 에이에스피를 올려왔거든요. 이게 수익성 방어에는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아, 가격 인상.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지금 미국 테네시 공장이랑 헝가리 공장 증설하고 있잖아요. 이게 각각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양산 목표인데 완료되면 생산 능력이 늘어나니까 규모의 경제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죠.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재무적으로는 탄탄하고 성장 계획도 있지만 당장은 미국 시장의 정책 변화라는 큰 파고를 넘어야 하는 상황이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하반기 실적의 관건은 이 미국 시장의 불확실성을 얼마나 잘 헤쳐나가느냐, 그리고 핵심 브랜드인 아이온 성장을 어떻게 이어가느냐, 또 진행 중인 공장 증설 효과를 언제쯤 시장에 보여줄 수 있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